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매주 매주 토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이번 주 공모 일정 일주일 푹 쉬셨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공모주가 몰려옵니다. 어떤 거를 청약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소용! 그리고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청약한 주식은 엄소용! 그리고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상장하는 주식도 엄소용! 네, 그리고 이제 사엄소용이 나올까 했는데 그건 아니겠죠. 다음 주에 청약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세크라는 기업인데요. 요 세크 우리가 청약할지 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신영증권, 청약일은 17일부터 18일, 공모밴드는 13,000원에서 15,000원, 공모가는 아직까지 미정입니다. 자, 신영증권입니다. 아마도 이제 계좌가 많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요. 어떤 기업인가 뭐 봤더니 반도체와 2차전지 검사에 쓰이는 엑스레이 시스템에 관련된 기업이라고 합니다. 반도체와 2차전지 관련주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검사가 도대체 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검사에 대한 중요성은 갈수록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차 화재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민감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2차전지 이쪽에 대한 검사는 당연히 중요하고, 또 반도체가 고도화되면 고도화될수록 당연히 검사도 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세크라는 기업은 방산에도 관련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섹터 자체는 조금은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력 사업을 보면은 반도체 검사, 방산 검사, 배터리 검사인 걸 확인할 수 있고, 미래의 신규 사업에는 TGV 홀 가공, 컨테이너 보안 등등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네요. 실적은 어떤가? 23년까지는 적자를 내는 모습을 나타냈으나 24년부터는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내년, 내후년 실적 성장도 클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신영증권에서 청약하는 세크 어떤 기업인지 한번 쓱 보자면은 청약일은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상장일은 아직까지 미정, 최소 청약 금액은 상단 기준 50주 기준 37만 5천원, 기관수의 결과는 월요일에 끝나서 수요일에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청약할지 말지는 수요일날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수수료는 2,000원, 유통물량 유치는 36%, 예상시총은 1,300억으로 보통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예전 한택처럼 야 이거 무조건 청약해야 됩니다 이런 느낌까지는 안 오지만 그래도 공모주 분위기는 뭐 지속적으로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증시도 어느 정도 바닥을 쳤다 이런 얘기도 솔솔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일에 한번 더 보도록 하고 아마도 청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이제 신영증권이라는 부분입니다. 신영증권은 지금 만들어도 청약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기름들 다른 계좌를 뭐 대부분 만들어 놨다면 그냥 미리미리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신영 없다면 청약할 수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달력입니다. 자, 세크가 이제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주에는 많습니다. 계속 많이 많이 몰려와요. 물론 이 중에서 몇 개는 또 뒤로 밀리겠지만 그래도 좋은 공모주 한 주당 한 2, 3만원씩 주는 그런 공모주가 계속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3초 뒤에 넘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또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